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오늘은 볼보 브이육십 크로스컨트리 모델에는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저도 이번에 볼보 브이육십 크로스컨트리를 타면서 굉장히 많은 기능들을 깨닫게 되었고 볼보의 조작법들을 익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도 볼보 브이육십 크로스컨트리에는 어떤 기능들이 적용되어 있고 어떤 안전사양들이 포함되어 있는지 천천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왼쪽 도어부분부터 살펴보게 되면 메모리 시트는 두 명까지 저장이 가능하고요. 하단에는 문 잠김과 문 열림 버튼, 그 옆에는 바우앤 윌킨스 열아홉 개 스피커 사운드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에는 또 노란색으로 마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오디오가 주는 인테리어적 효과도 굉장히 큰 편입니다. 그리고 사운드가 무려 열아홉 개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사운드도 굉장히 뛰어난 편이에요. 그리고 옆으로 오게 되면 이제 공조장치는 이렇게 사각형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돌려서 닫고 돌려서 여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단에는 또 이렇게 우드 트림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모두 다 리얼 우드를 사용했다라고 합니다. 촉감 자체도 정말 나무의 촉감이 그대로 느껴지는 재질을 가지고 있고요. 하단에는 계기판 밝기 조작이 가능하고요. 그 옆에서는 전동 트렁크를 열고 닫는 버튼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는 물론 발로 열고 닫을 수도 있게 되어 있어요. 왼쪽 하단부를 보게 되면 이제 윈도우 버튼은 네 개 다 이제 오토 윈도우로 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은 굉장히 만족스러운 부분이고요. 이렇게 열고 닫고 모두 다 전동이고요. 이 버튼 같은 경우에는 유아 보호 잠금 장치로 이제 뒤에서 창문이나 문을 열 수 없게끔 여기서 잠글 수가 있게 되어 있고요. 여기서는 좌우측 사이드 미러를 조절하는 버튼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시동을 걸어 볼 텐데요. 볼보 모델은 굉장히 시동 버튼이 독특하게 되어 있습니다. 마치 크리스탈을 깎아 놓은 듯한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걸 눌러서 시동을 거는 게 아니라 이걸 돌려서 시동을 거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번 시동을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을 걸게 되면 직렬 사 기통 가솔린 t5 엔진이 부드럽게 깨어납니다. 볼보의 스티어링 휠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심플하고 깔끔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버튼들이 배치가 되어 있고 중앙에는 볼보 엠블럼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핸들 왼쪽부터 보게 되면 이 버튼들은 이제 반자율 주행 사용할 때 볼보는 파일럿 어시스트라고 부르는 기능, 가운데 버튼을 누르게 되면 바로 반자율 주행을 사용할 수가 있게 되고 그 위아래 버튼을 통해서 속도 조절이 가능하고 좌우측을 통해서는 Adaptive Cruise Control 혹은 파일럿 어시스트를 조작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위아래 상하 버튼을 통해서 앞차와 차간거리를 좁히고 넓히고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게 되는데 총 오 단계로 앞차와 차간거리를 조절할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오른쪽에서는 미디어나 네, 다양한 메뉴를 여기서 조절할 수가 있게 되고요. 뭐 다음 곡, 이전 곡, 볼륨 조절, 그리고 하단에서는 메뉴도 조작할 수 있다라는 게 특징입니다. 이번에 십이 점 삼 인치 풀 디지털 계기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볼보 같은 경우에는 아날로그 계기판을 쓰지 않고 풀 디지털 계기판을 쓰고 있는 건 요즘 최신 트렌드를 잘 반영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시인성도 굉장히 뛰어난 편이고 여러가지 정보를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앙 디스플레이에서는 내비게이션 화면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내비를 볼 때 굉장히 편리한 부분이 있고요. 교통표지판 어시스트와 뭐 반자율주행 정보 등도 여기서 모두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근데 모드 변경에 따라서 크게 그래픽이 바뀌지 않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대시보드 위쪽을 보게 되면 이렇게 중앙에 바우앤 윌킨스 트위터가 딱 자리를 하고 있어서 인테리어적으로 주는 느낌이 굉장히 큰데요. 확실히 오디오를 중요시하고 있구나, 오디오가 강조된 차량이구나를 이 부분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놀라웠던 부분은 유리창 왼쪽 하단에 이렇게 클립이 순정으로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주차 알림판이나 여러 가지 명함들을 꽂아 놓을 수 있게끔 되어 있는 브랜드는 거의 볼보를 처음으로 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순정틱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하기 굉장히 편리했어요. 그리고 구 인치 중앙 디스플레이로 넘어오게 되면 굉장히 색다른 느낌을 받게 됩니다. 현대 기아나 뭐 벤츠나 비엠더블유 같은 브랜드들은 가로형으로 디스플레이가 마련이 되어 있는데 볼보 같은 경우에는 구 인치 세로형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금 독특한 느낌이 들어요. 여기 송풍구도 굉장히 네, 세로로 길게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특이한 부분인데 한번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제일 하단에는 휴대폰 홈 버튼처럼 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간단한 설명이 나오게 되고요. 이걸로 이제 홈 메뉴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좌우로 터치를 통해서 메뉴를 변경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왼쪽 첫 번째 화면을 보게 되면 네, 여기 굉장히 많은 기능들이 전부 다 나와 있어요. 여기서 안전 기능도 켜고 끄고 많은 기능을 수행할 수가 있게 되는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위에는 이제 이에스피 끄는 모드가 마련되어 있고요. 주차 보조장치, 주차 알림음을 켜고 끄는 버튼, 그리고 이쪽에는 auto stop and go 켜고 끌 수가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켜고 끄는 것도 여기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와이퍼 서비스 위치도 여기 마련되어 있고요. 거의 모든 게 여기서 터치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카메라 누르면 삼백육십 도 서라운드 카메라도 여기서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카메라 버튼을 누르게 되면 각각의 카메라 위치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전방 카메라, 화질이 굉장히 뛰어난 편이에요. 네, 삼백육십 도 카메라, 다시 삼백육십 도를 보게 되면 네, 여기는 좌측, 여기는 우측 카메라, 그리고 여기는 후방 카메라까지. 그래서 화질이 굉장히 뛰어난 편이고 서라운드 카메라가 기본 적용되어 있다라는 게 네, 놀라운 사실입니다. 그리고 아까 어디까지 봤죠? 네, park-in, 자동 주차, 주차 공간에서 나오기, 헤드업 디스플레이의 위치도 여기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위치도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다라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여기 코너링 조명, 그리고 조향 가변형 전조등, 가드 해제 같은 경우에는 실내 경보음이고요. Lane keeping assist, 차선 유지 어시스트, 비밀 잠금 기능, 그리고 앞차와 전방 충돌 방지 어시스트, 저도 주행하면서 한 번 정도 직접 경험을 했고요. 그리고 blind spot assist, 사각지대 어시스트, 그리고 교통표지판 어시스트, 그리고 후방 충돌 방지 어시스트, 이건 두 번 경험했어요. 그리고 조수석 조절 버튼을 누르고 이제 운전석에서 시트 포지션을 조절하면 옆에 있는 조수석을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네. 벤치 같은 경우에는 원래 여기 있는데 볼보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조수석 조절 버튼을 누르고 조절하면 돼요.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버튼과 충돌 회피 보조 장치까지, 네, 거의 수다맨처럼 제가 쭉 이어왔는데 정말로 많은 기능들을 이 화면에서 조작할 수가 있게 됩니다. 처음에는 어우, 정말 뭐가 너무 많고 터치기 때문에 좀 어색하지 않을까 했는데 어, 적응되니까 정말로 편합니다. 터치가 진짜 편해요. 거의 모든 게 이렇게 터치가 나름 직관적으로 되어 있어서 네, 만약에 터치가 고장난다면 일이 커지겠지만 네, 고장은 잘 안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용을 해보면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고, 이 두 번째 화면으로 넘어가면 여기 제일 위에는 이제 내비게이션입니다. 내비게이션 목적지 누르면 여기서 목적지를 설정할 수가 있는데 터치가 되기 때문에 한 글자씩 입력할 수가 있어요. 근데 길은 제가 사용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티맵이나 카카오내비만큼 잘 찾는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가 지원되기 때문에 이 기능을 자주 쓸 것 같진 않습니다. 내비는 일단 네, 존재한다라는 사실을 확인을 했고요. 그리고 블루투스, 그리고 아이폰, 네, 제 폰이 연결되어 있고, 여기서는 뭐 호환 장치도 한눈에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하단에는 이제 에어컨 이렇게 표시가 있잖아요. 이걸 터치하면 이렇게 팝업이 뜹니다. 그러면 앞유리 성에 제거, 뒷유리 성에 제거, 에어컨, 그리고 내부 공기 순환, 그리고 네, 위쪽, 중간, 그리고 다리 쪽 방향 조절을 여기서 직접 터치로 사용할 수가 있다라는 게 특징이고요. 바람 세기도 여기서 직접 터치로 하나씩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나름 직관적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뒤쪽 온도도 앞좌석에서 조절할 수 있다라는 게 특징입니다. 이렇게 네, 뒤쪽 온도를 아예 꺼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온도 조절도 직접 이렇게 터치로 올리고 내리고, 아니면 이렇게 원하는 온도를 바로 누르면 또 그 온도로 조절이 됩니다. 또 오른쪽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앞자리는 듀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각자 온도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좀 이 단계보다 더 약하게 하고 싶은데 그렇게 디테일하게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그게 조금 아쉽더라고요. 그래도 여기 공조장치는 굉장히 사용하기 편하게 터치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넘어가게 되면 자주 사용하는 메뉴를 여기 저장해 놓는 것 같은데, 여기서 가장 제가 자주 사용했던 메뉴는 바로 여기 애플 카플레이요. 제가 아이폰을 쓰기 때문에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에 네, 손이 하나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보여드릴게요. 바로 케이블만 연결하게 되면 네, 바로 팝업이 뜨게 되고, 여기 보시면 아까 네, 버튼 누를 수가 없었는데 생겼죠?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누르면 이렇게 화면이 나와요. 그래서 뭐 전화, 음악, 지도, 메시지 모두 다 볼 수가 있고, 카카오내비, 티맵 모두 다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티맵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티맵 화면이 나오게 되고요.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길게 봤잖아요. 근데 이건 거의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또 굉장히 좀 색다르게 다가오더라고요. 그리고 네, 여기서 목적지 네, 사용하면 목적지도 찍을 수가 있고, 여기서 음악 들었던 음악도 모두 다 네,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전화, 네, 제가 들었던 음악들 나오고 있고요. 홈 메뉴 눌러서 또 홈 메뉴 버튼으로 넘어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연동돼서 굉장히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게 또 굉장한 메리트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터치로 처음에는 어색했는데 쓰다 보니까 진짜 편하더라고요, 이 터치가. 그래서 어, 상당히 네, 매력적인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리고 하단에는 아날로그 버튼들을 아직 남겨놨어요. 여기 비상등은 아날로그로 남겨놓은 거 정말 잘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앞유리 성에 제거와 뒷유리, 그리고 이전, 다음, 그리고 볼륨 버튼과 일시 정지 재생 버튼까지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잘 마련을 해 놓은 것 같고요. 하단으로 내려오게 되면 여기는 이렇게 수납 공간이 좀 더 마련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굉장히 긴 수납 공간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어요. 컵홀더는 무려 세 개, 그리고 시거잭도 여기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소재도 정말 진짜 나무예요. 그래서 굉장히 이렇게 만져보면 나무의 결이 그대로 살아있다라는 걸 느낄 수가 있고, 아무래도 이런 부분이 이제 스웨덴 차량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Swedish 럭셔리라는 감성적인 부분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기어 변속기는 이렇게 마련되어 있어서 이렇게 기어 변속을 따로 뭐 다이얼이나 네, 버튼식은 아니기 때문에 돌려서 사용하게 되고, 이 버튼이 굉장히 특이한데요. 요게 바로 시동을 거는 버튼이에요. 굉장히 독특한 방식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깎아 놓은 부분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좀 독특한 부분이에요. 하단에는 드라이빙 모드를 바꿀 수 있다라는 게 특징이고요. 이렇게 드라이빙 모드는 네 가지로 바꿀 수가 있어요. Eco, Comfort, Dynamic, Off-road까지 이렇게 네 가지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하단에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도 마련되어 있고요. 이 안에는 이제 수납 공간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좌석의 구성은 굉장히 뛰어난 편입니다. 그리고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네 가지의 기능이 또 추가적으로 있습니다. 마사지 기능이 있고 측면 보호대, 그리고 허리 받침대, 쿠션 확장까지 이렇게 네 가지의 별도의 기능이 마련되어 있는데, 마사지를 한번 살펴보면 켜기를 눌러서 여러 가지의 네, 모드로 변경할 수가 있고요. 강도도 세 가지 네, 조절할 수 있고 속도도 이렇게 세 가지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내려서 측면 보호대는 이제 사이드에서 에어 bolster가 확장되면서 옆구리를 싹 지지해주는 바로 그 기능이고요. 그리고 밑에 허리 받침대는 요추 지지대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일 마지막은 쿠션 확장, 허벅지 지지대도 확장되고 수축되기 때문에 장거리 운전할 때 굉장히 편하게 도움을 주는 그런 기능이에요. 그래서 시트 구성도 굉장히 알차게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게 브이육십 크로스컨트리 프로 모델의 또 특징입니다. 시트도 상당히 만족하면서 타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 실내 룸미러 같은 경우에는 frameless로 굉장히 얇고 슬림하게 되어 있어서 이런 것도 최신 트렌드를 잘 반영한 볼보의 또 그런 센스가 돋보이는 부분이에요. 오늘은 볼보 브이육십 크로스컨트리 모델의 실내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굉장히 많은 기능들이 있고 차값에 비해서 많은 안전사양과 편의사항이 들어가 있는 볼보 차량이었습니다. 아, 아까 한 가지 설명 못 드린 부분이 있는데 이 버튼 누르면 열선 핸들과 열선 시트, 그리고 통풍 시트까지 이렇게 터치로 사용할 수가 있다. 옆에서 조수석도 그래서 조절할 수가 있어요. 이거 아까 설명을 못 드렸네요. 그래서 이렇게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열선 핸들까지 마련이 되어 있는 볼보 V 육십 크로스컨트리 모델이고요. 정말로 많은 기능들이 알차게 들어가 있는 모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옆에 있는 이런 우드 장식도 정말로 좀 고급스럽고 매력적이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볼보 V 육십 크로스컨트리 실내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보면 볼수록 참 매력적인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볼보 V 육십 크로스컨트리 실내 기능에 대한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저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